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입니다. 반가워요. 자, 이번에 요괴워치2 끝판왕에서 로이드 가부라는 걸 <clears throat> 잡아보려고 해요. 로이드 가부가 그 예전에 실뜨 귀신 제가 잡았었죠. 그거보다 더 엄청 강력하다고 하네요. 사람들이 엄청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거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이드 가부를 잡으려면은 선행 퀘스트들을 해야 돼요. 이 게라게랜드 이 뭐냐 정상 운행하게 도와주는 퀘스트 해야 되고요. 저는 이미 그걸 다 했으니까 이제 퀘스트를 해볼게요. 그 게라게랜드 먼저 선행 퀘스트 하는 거는 제가 영상 링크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하면은 이제 이 가부키 로이드 가부랑 싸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퀘스트를 준대요. 인기 만총 얘기를 듣고 왔는데요. 그하하! 과연 부르니 바로 오는군. 전파신이 배웠으면 좋겠어. 확실히 전파신은 불러도 안 올 것 같긴 해. 좋아, 그럼 본론을 말하지. 우리가 상연하는 가부계 공연은 연기 중간에 큰 무대 장치를 쓰곤 하지. 이 장치 담당자는 힘좋은 떡강사 시기떡이야. 그런데 이 녀석들이 이제 곧 공연인데 돌아오지 않는다니까. 얘네들도 안 돌아와. 가부계 극장 무대 객석 근처에 있을 테니까 불러다오로. 자, 부탁하면 뭐든지 들어주는 녀석이란 소문이 자자하대요. 이 녀석 크긴 큰데 그렇게 세 보이진 않는데 말이죠. 자, 공연 때문에 그거 하니까 데리고 오래. 추천 레벨 95예요. 95. 자, 가죠. 게라게 랜드 쪽 입구와 극락온천 쪽 입구가 두 개가 있어? 아, 그래? 극락온천 쪽에서 가는 건 알고 있는데. 오. 게라게 랜드면은 일단 이쪽으로 나가야 되겠죠? 극락온천에서 가는 건 길을 알고 있는데 또 다른 길이 있나? 찾아볼게요. 이쪽 요 부근 아닐까요? 요 부근밖에 답이 없는데. 아, 저 아래일 것 같다. 저거일 것 같네. 요거 여기네, 여기. 어? 저 위에 어떻게 가지? 요 위에 저 오른쪽 문 있죠? 이거 뭐 돌려야 되나 이거? 돌릴 수가 있나 이걸? 오오오오오오, 움직여져요. 이게 게라게 랜드 운영할 수 있게 이렇게 전기를 넣어주면 이렇게 돼요. 오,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운행하게 만들고 나서 한 번도 안 왔어요. 운행하게 만들고 한 번도 안 왔는데? 오, 재밌네 이거.
재미지는구만요. 오, 미끄러지고 막 난리 났네. 오, 싸울 뻔? 나 어디로 가야 될까? 이거 타면 되려나요? 이건 아니지. 이거 막 돌아가던데, 이거 막 회전하고. 이거 회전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어떻게 회전하는 방법이 있나? 딴딴따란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거 아까 탄 거죠? 저걸 어떻게 회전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니지. 저 위로 가서 하는 게 뭐 있나? 요런 건 잘 만들었단 말이야. <clears throat> 더 타면 어떻게 돼? 그러네. 더 타니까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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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여기 왔던 데죠? 여기서 더 가면 어떻게 되지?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가? 이거 어떻게 뭐 장치 움직이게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막 돌아가던데, 막 동영상을 볼 땐. 어떻게 움직여? 어떻게 움직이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뭐 돌아가게 하는 기계 있나? 따라 따라라라. 이것만 하면 바로 퀘스트 완료될 것 같은데 말이죠. 알았다, 알았다. 아, 저 가운데 눈알 만지면 뭐 될 것 같다. 맞아, 맞아. 이거 눈알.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올라갈 수 없는데? 어떻게 가지? 이것도 있었어? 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아이고!
간다!
간다!
기린 기린
기린.
비온개 잡고 야오! 승리. 그래, 요 위야. 요 위에 어떻게 가? 아, 여기 올라가서 가는 거구나. 여기죠, 여기? 그럼? 아직 내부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이 눈알, 맞아. 이거 하면은 뭐 누르면 이제 움직이는 건가? 그러네. 문은 여기 와야 되니까 연결된 건가 이거? 연결된 건가? 감이 안 잡혀요. 타보면 알겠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일이네요 이거. 어허. 저 위로 다시 가야 되나? 아, 막 헷갈려요. 잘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저 아래 이거 뛰어내릴 수가 없구나. 일단 여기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네요. 아, 이건 내리막길이잖아. 여긴 어디지? 이렇게 연결돼 있네. 몇 번 더 눌러야 되나 이거? 어우, 싸울 뻔. 헷갈려요 이게. <laughs> 맞추는 게 헷갈리네. 일단 누르고 감이 안 잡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아, 이렇게도 돼 있구나 이거. 아, 근데 여기 막혀 있어요. 조금만 더 만지면 뭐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 반대편 한번 만져볼까? 아, 반대편 눈 아직 안 만졌거든요. 한번 반대편 눈을 만져보자 이거.
올라가서, 아, 좀 구조가 되게 복잡한데 슬슬 이해가 갔어요. 이거 눌러서 이게 연결됐고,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지? 지금 막혀있어 또. 그럼 돌아가란 건가 이렇게? 이건가? 이거? 여기 와본 적 없는데? 아, 여기구나. 얘네요? 어서와. 누구든 와서 보고 가. 저기 로이드 가부가 찾던데 무대 장치를 움직일 요괴가 없대. 어? 아, 맞다! 맞아, 빨리 빨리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얘 하나 보내고. 떡강새는 극락온천 쪽이죠. 여기는 아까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저 문은 어떻게 가는 거지? 일단 이쪽이었네. 극락온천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거? <laughs> 극락온천 나 나갈 건데요. 아니 나갈 건데요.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어떻게 왔지 내가? 이렇게 왔나? 이거 어떻게 나가? 아, 미끄럼틀 타면 되는구나. <laughs> 자, 이제 갑시다 이제 진짜로. 여긴 복잡한 관계로 이쪽에서 그냥 거울을 타고 극락온천으로 갈게요. 약간 좀 헷갈려. 아, 내가 약간 길치기가 있어서. 자, 극락온천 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거 아닌데요. <laughs> 이게 아니야. 아, 여기다 여기. 이렇게 계단 두 개 있는데 갈라진 거. 요 위로 가면 이제 네, 여기 또 극장 쪽으로 오는 거죠. 스테이지. 어디 갔어 이거? 여기 있네. 떡강새. 어서와. 곧 가부의 공연이 시작될 거 강세. 로이드 가부가 찾던데 무대 장치 움직일 요괴가 없대. 어? 아, 맞다. 이렇게 해서 다 둘 다 돌려보냈으니까 가부의 극락 나락으로 가봐요. 극장 나락으로 가보죠. 여기 가면 극장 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 있죠? 저 친구한테 말을 걸면 돼. 일단 저장을 할게요.
찡! 휴. 자, 이제 로이드 가부. 그하하, 기다렸다. 떡강새와 식이떡을 불러다줘서 고마워. 부탁하면 뭐든 들어준다던 소문은 진짜였구나. 솜씨 좋은 도우미 위스퍼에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죠. 그럼 최고의 선물을 주겠다는 약속은 지키셔야죠. 크하하, 서두르지 마라. 이미 준비되어 있어. 놀라지 마라. 이게 내가 주는 최고의 선물. 내게 공연 주인공 자리를 양보하마. 뭐야 이게? 내가 악역이고 내가 정의의 사도역이야. 공연 주인공이라니 최고가 아닌가. 잘 됐네요 부스팅님. 정말 최고의 선물이네요 이거. 얘 근데 눈이 왜 이래? 못해. 내가 왜 하기로 정해지는 건데? 결정됐으면 바로 준비를 해야지. 공연에 나가거든 나에게 말을 하면 돼. 이렇게 해서 아마 공연하는 게 싸우는 것 같죠 여기서? 95렙째인데 요괴를 바꿔볼게요. 많이 셀 것 같습니다. 얼마나 셀까나? 두두두두 레벨 카프. 뭐 일단 지금은 맛보기 간다고 생각할게요. 맛보기 하러 가보죠. 얼마나 셀까? 저장해주고 물 다 떨어졌네. 휴. 자, 갑니다 이제. 무대에 오를 준비는 되었나? 네. 뭐 잠깐이라면 주인공 맡아도 되겠지. 그하, 역시 관심 있는 거지. 솔직해서 기뻐하면 될 것을. 좋아, 곧 차례가 온다. 리허설 없이 바로 공연 시작이야. 리허설 없이 그냥 가? 로이드 가부 입장합니다. 얘들아 장치 돌려라. 아, 이래서 저거 돌리는 거구나. <laughs> 무겁대. 그렇지, 얘들 힘이 없는데 어떻게. 늦어서 미안한 강세. 아, 얘들이 와서 이제 돌아주는 거야 이거? 아, 얘들 정도 해야지만 돌릴 수 있구나. 무거워 보이긴 해요 엄청. 이렇게 해서 저거 위로 올라가려고 애들 쓰는 거야? 너무하잖아 이거. <laughs> 너무한 거.
요!
요! 처음 인간 세상에 왔소이다. 두 번을 나쁜 빙의에 빠졌소. 셋이나 되는 나쁜 요괴와도 죽마고인 악의 사도.
하, 절경일세, 절경이야.
맞아, 이거 꼭 이거 머리 돌리더라. 내 이름은 로이드 가부.
하, 로이드 가부.
등장이요.
등장이요? 허허허. 둠. 어? 아, 부끄러워. <laughs> 차례가 왔어요, 부스팅님. 자, 뭐라도 말씀하세요. 아, 사랑과 용기와 근성으로 이 세상의 악을 차단한다. <laughs> 이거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안 돼, 안 돼.
용사!
용사! 오, 먹혔다. 뭘 먹혀. 100년 만에 다시 만났구나. 나의 격을 받아라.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서 싸우네요. 로이드 가부. 오. 이거 그렇게 세다며? 뭐 실뜨 귀신은 상대가 안 된다고 하던데 한번 해볼게요. 뭐야?
천하제.
잠깐만. 이거 힐러 없이 가야 되나? 우와. 전원 빙이야? 뭐야 이거? 저거 다 지워야 되나? 나 이거 지금 필살기 써서 타겟이 안 돼. 다 조준. 우와. 야, 이건 좀 확실히 데미지가? 우산 한 방당 데미지가 장난 아니야. 와, 이거는 진짜 세네요. 아니 잠깐만, 이거 지금 6마리가 다 이래. 6마리가 다 상태 이상이야. 세다냐?
팔대장인!
8대장인! 뭔데? 어? 뭐야, 먹을 것도 줘? 만피야! 아, 저거 오는 거 찔러서 음식 못 먹게 해야 되나봐. <laughs> 장난 아닌데? 노려보기. 야, 이거 눈을 치는 거 아니야? 왜 노려봐?
받아라!
왜 노려보지? 야, 힘 다 빠졌어, 이거. 힘이 다 빠져서 안 돼. 해마도 뭐.
야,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다. 참. 풍차 돌리기? 우와! 아! 진짜 세네요, 이거. 대비를 많이 해 갖고 와야 되겠는데? <laughs> 야, 이건 실뜨 귀신은 BR 박안이네. 와, 이거는 뭐?
기린 기린 보스와 함께.
잠깐만. 이건 무슨
보스와 함께.
처음에 좀 가는 듯 싶더니만 노려보기 하면 얘 때린 건가 봐, 이제. 미스? 퇴마주먹. 야, 이거 방어력 올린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세다, 이거, 씨. 이거 힐러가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방에 죽으니까 all deal로 가야 되겠네. 폭탄 소나기? 야, 뭐 벌써 쏴. 와, 벌써 쏘는 거 봐라. 풍차 돌리기. 물화장? 아니, 치면 데미지는 들어가요. 보니까 데미지는 들어가. 치면 데미지는 들어가. 근데 이거 all dealer로 가야 돼. 그게 효율이 더 좋아요. 빨리 이거 못 쏘게 막아. 됐어. 아, 하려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폭탄 발사 없죠? 여기서 다시. 넌 필살기 안 쓰니? 아, 아이고. 전화제일? 이건 무조건 나오나봐. 아! 아! 못 뺐어. 저 먹을 거 무조건 막아야 돼. 600. 저거는 부담돼요. 와.
먹을 거 막아야 되는데 두 번이나 먹게 했어. 아, 갖다 대면 멈추는구나, 음식이. 갖다 대서 못 먹게 해야 돼요. 이게 하면 딱 공중에 멈추네. 필살기 안 쓰니 넌? 이건 너무나도 센 거. 핫? 엄마, 이렇게 센 거 봐.
팔대장인!
팔대장이? <laughs> 어? 오, 다행이다. 멈췄어. 아! 야, 이거 무슨 필살기는 안 쓰니? 얜 필살기 안 쓰나? 쓸 텐데, 분명 있을 텐데. 지금 필살기 쓰기에도 아깝다 이건가? 감히 내게? 아니, 깰라면 깰 수 있겠네요. 이 정도면. 내가 제대로만 해야 돼. 근데 실수를 하면은 이기기 힘들겠다. 깰려면 깰 수 있겠네요. 피 지금 회복한 거를 감안하면 한 반피 이상 뺐어 이미. 피 회복한 거 보면 반피 이상 뺐어. 그냥 피 회복 못하게 하고 하면은 깰 수는 있겠어요. 근데 이번 턴은 일단 못 겜. 멤버가 힐러 있으면 안 되겠어. 그냥 3딜러로 해서 3딜러 가야 돼 이건. 가버리셨죠? 우산 소나기. 야, 이거 너무 빨리 쏘잖아. 올뱅이? 이게 부활템이 되게 좋은 게 저주 같은 거 부활템으로 자동으로 풀 수가 있어서 부활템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많으면은 깰 수는 있겠다? 깰 수는 있겠네요. 부활해서 계속 치면. 근데 부활템이 되게 많이 쓰이겠어요, 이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겠죠, 뭐.
힘이 빠져. 모든 능력 하락. 13. 얘 왜 필살기 안 씀 근데? 필살기 보고 싶은데.
보스와 함께.
일단 지금은 못 깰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죽자. 아, 이건 세다. 필살기 끝까지 안 써주네. 쓸 그게 아닌가봐. 넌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다 이건 같아요. 한 대당 반피네. 우산도. 우산 두 대 한쪽에 들어가면 다 죽겠네요. 필살기 써봐. 필살기 왜 안 써? 도도도도도. 세긴 하다 진짜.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갖다 대서? 아이고, 아, 가운데서 멈추는구나. 그럼 무조건 가운데로 가서 이거 멈춰야 되겠네요. 일단 예, 첫 게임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가장 세다고 하던 로이드 가부랑 싸워봤습니다. 아, 진짜 세다. 위험할 뻔했네요. 다음에 도전하자. 셌어요. 재밌었습니다. 다음번에는 클리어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